Will도 어, can이나 may처럼 조동사에 해당하는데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을 가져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시제, 과거, 현재, 미래 중에서 미래에 해당하는 표현에 해당해요. 다시 한번 얘는 누구다? 조동사다 라는 거야, 조동사. 그러면 우리 I help you. 나는 너를 도와준다. I will help you. 나는 너를 도와줄 것이다. 들리지? 뭐뭐 할 것이다. 미래를 나타내요. 그래서 I will을 줄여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축약으로. It rains hard. 비가 심하게 온다. It will rain hard. 비가 심하게 올 것이다. 보이지? 얘도 조동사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나머지 동사의 원래 형태인 동사 원형 앞에 붙는다. 말하자면은 여기가 삼 인칭 단수여서 s가 붙더라도 여기는 어떠한 형태가 와야 돼? 동사의 사전에 나와 있는 원래의 형태인 동사 원형으로 써야 된다라는 거야. 음. 지금 will은 어디? 위치? 이러한 동사의 원형 앞에 위치, 조동사니까. 밑에 will하고 같은 뜻인데 모양이 바뀐. 아까 전에 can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be able to가 있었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Be going to라는 표현이 있어요. He studies math. 그는 수학 공부를 한다가 he is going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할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 Will 대신에. 그러면 이거 대신에 will 써도 되나요? 네, will 써도 돼요. 그런데 be going to를 쓸 때 이 be는 is 보이지? He 때문에 is 쓰는 거예요. Am이나 are를 쓰는 게 아니고. 그리고 어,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보면은 she 대신에 is 쓴 거 보이지? 음, 음. 만약에 I였으면 I am going to eat a banana. 이렇게 얘기할 거야. 비동사가 주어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자, is going to 인데 뒤에 나와 있는 요 부분 역시나 앞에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뒤에 있는 동사 얘네들은 어떠해야 된다? 동사의 원형이어야 된다는 거. 원래 모양, 사전에 있는 모양 s나 es 안 붙고 ed도 안 붙어요. 다른 모양도 안 붙어요. 사전에 나와 있는 그 형태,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그러면 밑에 있는 거 어떻게 해요?
뭐뭐 할 것이다. 다 미래야. 뭐뭐 할 것이다니까. 그치? 미래인데 이거 누구 중에서 하나냐라는 거야. 이거는 주어 잘 보고 고르면 되고 이거는 조동사가 먼저지. 보이죠? 누구예요? 조동사가 먼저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가 다음에. 그리고 비동사는 will이라는 비동사가, 그러니까 조동사가 나오면 그 뒤에 비동사 mr is의 원형이 누구? be 요거 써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is going to, 오, be going to, to 나와야 되는데 말이야. 그 다음에 we are 비동사 나왔지? 그러면 going to가 와야 되는 거예요. 골라보고. 음, 여기는 내 돈 필요 없겠네. will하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라 해서 문제 풀면 되고 밑에는 be, will 대신에 be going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들이 다 있어요. 여기 보면은 어, 동사 원형 s 빼면 되겠지? watch 그대로네. 동사 원형이네. goes에서 이거 빼면은 동사의 원형이지? 얘도 동사 원형이네. 그래서 be going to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붙이면 돼요. 그런데 요때 내가 뭘 주의해라. be 동사를 주의해라 했었지. He의 비동사는 is, I의 비동사는 am, you의 비동사는 are, she의 비동사는 음, is, they의 비동사는 are이니까 그거 맞춰서 쓰면 돼요. 자, 요것도 will을 써가지고 쓰라는데 나는 학교에 늦었다. 나는 학교에 늦을 것이다. 그러면은 I라는 주어 다음에 뭐 와야 돼? will이라는 조동사 나오고 나서 동사 원형에 누가 동사인지 잘 모르겠지. late는 늦은이라는 형용사예요. 동사는 I 바로 뒤에 있는 얘 am이 비동사야. 비동사의 원래 모양이 뭐라고? be라고. 그래서 I will be late for school 이라고 해줘야 돼. 해줘야 돼. 그 다음에 he will 조동사 will 나와야 되지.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인 dance인데 he가 삼 인칭 단수라서 dances 썼잖아. 그러니까 요거 떼고 dance 요거 써야 되는 거예요. The camel 낙타는 요거 가지고 쓰라네. camel, camel이 삼 인칭 단수 한 개, 한 개, 그치? I, you 아닌 삼 인칭 단수 한 개. 그러니까 is 뭐라고 써야 돼? going to 마시다 어디 있어요? drink s 빼야 돼요. drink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we we의 비동사 뭐예요? Are going to wait, 그치? Wait for the passengers. 그 다음은 여기도 be going to 쓰라고 하네. She의 비동사가 누구예요? Is going to. 그 다음에 이게 조동사니까 save s 빼고 음, save 써야 되는 거죠?
얘는 혼자 해봐. 순서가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 음, 나는 그의 집을 방문할 것이다. 나는 그 다음에 뭐 나와야 돼? 일 것이다. 여기 will 나왔네. 그 다음에 뭐 쓰래요? 동사 원형 쓰랬죠. 방문할 것이다. Visit. 그의 집. 그의 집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His house. 이런 식으로 하면 돼. 그치? 너는 볼 것이다. 그 남자를 곧. 이 곧은 맨 뒤로 가야 돼요. 그 다음 그는 전화할 것이다. 그치? 먼저 쓰고 나머지. 우리는 머물 것이다 쓰고 여기에서 머물 것이다. 나머지 쓰시면 되지. 그녀는 그 영화를 볼 것이다. 그녀는 볼 거래. Will watch지. 그 영화를. The movie인가 보다. 이거 옆에 있으니까 쉬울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어려운 게 아니고 비동사 때문에 문제인 거지. 데이비드니까 데이비드 be going to 써야 되잖아. 어떻게 써요? Is going to. 그 다음에 셀 것이다 하니까 count. 무엇에 있는 달걀. 여기 있네. The eggs in the basket. 요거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위에 비동사가 뭐예요? Are going to. 그 다음에 연주할 것이니까 play 동사 나왔네. 그 다음 바이올린은 the violin 쓰는 거죠. 그 다음에 그는 그의 비동사가 뭐예요? Is going to 가르칠 것이다. Teach, 그치? 과학을 여기 science 쓰면 되네. 앤디는 일 것이다. Is going to. 이거 삼인칭 단수라 is 쓰는 거예요. Going to 값, 음식 값을 낼 때 pay for, pay for 무엇을? Our meal. 우리의 식사값. 그 다음에 그들은 they의 비동사가 뭐예요? Are going to. 그치? 그다음에 들을 것이다. 여기까지가 조동사고 진짜 동사는 listen to. 그치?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일반 동사 쓰고 뭐래요? 새로운 the new song, 새로운 음악이지, 노래지, 노래들.